분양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부동산 PF도 안 되고 있습니다. 비싸게 준 땅을 신탁사에서 공매로 넘기겠죠. 금융권에서 이제 돈 빌려줬으니까 그 자기네가 빌려준 돈인데도 어떻게 빨리 회수를 하려면 그래야 자기들도 BIS 비율이고 뭐고 다 맞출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러니까 얼른 이거 공매로 넘기죠. 비싸게 준 그 산 땅도 이제는 공매로 넘어오는 시기가 됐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나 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집값 상승할 때도 바람 따라 상승했지만 집값 하락도 어차피 심리이기 때문에 바람 따라 훅 떨어질 수 있다. 그런데 제가 염려하는 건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저는 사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20년, 21년에 주택을 구매했기 때문에
음.
아니 뭐 20, 30년까지 제가 뭐 내일도 몰라보는데 20, 30년까지 그렇지만 지금 현재 추세대로라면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집을 살 수 있는 수요가 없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네.
경제 인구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태어나는 신생아가 안 태어나기 때문에 이게 좀만 더 지나면 경제 인구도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어린아이들, 지금 10대들에게 정말 죄송한 마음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 이들이 경제활동을 할 때 이들이 책임져야 할 노인들이 1인당 10명이 넘습니다. 전반적인 걸 얘기하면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집값은 선택 집약적일 수밖에 없다. 서울 중에도 갭차가 너무 많이 나는 지역이 많지 않습니까?
많죠.
심지어 성북구, 강북구 이 지역에 거기 살기 좋아요.
네.
오랜 전통이 있는 서울 도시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과천보다도 훨씬 집값이 쌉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영끌하신 분들이 그쪽 지역의 아파트를 많이 샀을 거예요.
그렇더라고요. 네.
내 집 마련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더 뛴다고 그러니까.
음.
사실 2018년, 19년부터 21년까지 단군 역사 이래 최고의 급등을 했습니다. 소득이 그만큼 급등했으면 우리 지금 너무 살기 좋은 나라예요. 근데 소득은 물가상승분 대비 뭐 오른 것도 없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대한민국 굉장한 성장률을 이뤘습니다. 한강의 기적, 라인강의 기적을 말하는 것처럼 한강의 기적을 했는데 이제는 경제 성장률이 누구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세계 글로벌 경기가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성장률이 낮은데 어떻게 주택가격은 계속 오릅니까? 돈이 어디서 나야 오르는 거 아닙니까?
트럭.
청담동에 가면 땅값을 5억 넘게 받아요.
음.
평당.
평당이요?
예.
집 한 채 가격이잖아요.
이걸 누가 올려놨냐?
음.
시행하는 사람들이 올려놓은 거예요.
디벨로퍼들이.
디벨로퍼. 디벨로퍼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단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좋은 땅을 내가 사서 더 좋은 주거 환경의 주택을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 땅값을 비싸게 불러야만 그 땅을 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그 땅을 비싸게 사다 보니까 15평 오피스텔을 하이엔드라는 단어 하나 딱 붙여놓고 30억.
그렇죠.
자기가 입주하려고 준공이 끝났어요. 들어가서 봤더니 일반 3억짜리 2억짜리 오피스텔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30억이냐. 근데 하이엔드면 주차장이 세대수 곱하기 한 3, 4는 돼야 돼요. 30억짜리 오피스텔 사는 분이 차가 한 대밖에 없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하이엔드입니까? 그런데 땅값이 결국은 이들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땅값을 누가 만들었냐? 결국 부동산 개발하는 사람들이 서로 경쟁하기 위해서 내가 유인경 개발자보다 내가 더 먼저 빨리 이 땅을 사야 돼.
네.
하니까 더 많은 돈을 내가 제시하게 되고,
지주들이야 당연히 더 많이 주는데 사죠.
당연하죠. 그건 경제 논리에 맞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분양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부동산 PF도 안 되고 있습니다. 비싸게 준 땅을 신탁사에서 공매로 넘기겠죠. 금융권에서 이제 돈 빌려줬으니까 그 자기네가 빌려준 돈이라도 어떻게 빨리 회수를 하려면 그래야 자기들도 BIS 비율이고 뭐고 다 맞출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얼른 이걸 공매로 넘기죠. 비싸게 준 그 산 땅도 이제는 공매로 넘어오는 시기가 됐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나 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집값 상승할 때도 바람 따라 상승했지만 집값 하락도 어차피 심리이기 때문에 바람 따라 훅 떨어질 수 있다. 그런데 제가 염려하는 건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저는 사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20년, 21년에 주택을 구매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가는 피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정말 서민들도 꿈을 꿀 수 있는, 내 집 마련 꿈을 꿀 수 있도록 하향 안정화 서서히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립니다.
음.
그 집을 산다는 것은, 집을 있다는 것은, 그다음에 내 집값이 올라간다는 것은 그 부자 효과, 웰스 이펙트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내가 마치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소비가 좀 늘어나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예, 예.
그런데 이게 집값이 하락한다고 싶으면 갑자기 푸어 이펙트가 생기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집값이 어떤 분들은 빨리 떨어져라 라는 분도 있지만 그러면 정말 위험해지기 때문에 서서히, 오히려 서서히 떨어지면 준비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맞아. 예, 예.
서민층에서도 살려고.
음,
근데 급격하게 떨어지면요, 또 급격하게 반등이 오면 신기루처럼 왔다 갔거든요. 그럼 난 못 사요.
네, 네,
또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집을 살 수 있으려면 천천히 하향 안정화되고 PIR 지수, 주택구매 가격 지수가 그래도 글로벌 세계적으로 그 평균치는 좀 와야 되지 않느냐.
네, 음, 음, 네,
지금 서울의 PIR, 주택구매 가격 그 지수를 보면 42 나오거든요. 이 말이 뭐냐면 모든 소득을 저축을 해서 42년 만에 집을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인생이 뭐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100세까지 뭐 일하면서 살 수 있습니까? 이상적인 것은 보통 한 PIR을 10이라고 봐요. 근데 더 웃긴 거는 2012년, 11년 때도 집값이 고가였다고 그랬거든요. 서울의 집값 비싸서 어떻게 사? 그랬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 그때는 PIR이 10이었습니다. 심지어 8도 있었습니다.
음, 음,
강남의 경우는 아마 제가 정확하게는 데이터를 안 뽑아봤지만 이 추세라면 50은 넘어갈 것이다. PIR 지수가. 물론 강북의 경우는 아마 한 25 정도 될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
네.
평균치가 그렇습니다. 가장 최저가에 산다는 개념보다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가격, 또 내가 이것을 매매를 하려고 할 때 환금성이 좋은 아파트를 놓고 생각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가격도 책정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되게 어려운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각자가 처해진 경제 규모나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고, 부동산은 이게 소비재 중에 필수재입니다.
그럼요. 네. 네.
우리나라는 이게 다 개인 사유와 자산이기 때문에 얼마에 팔고 얼마에 사는 건 자기들 마음대로거든요.
음.
저는 내가 감당 가능한, 지금 특히 중금리 시대, 사실 고금리 시대 아니에요 지금.
음.
제가 예전에 20 몇 년 전에 집을 살 때도 금리가 4.5, 5.5였거든요. 제 기억에. 그때도 겁없이 집을 샀어요.
예.
그런데 그때 왜 샀냐를 제가 따져보니까 사기 직전에 금리가 8%였거든요. 그러니까 좀 내려오니까 샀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이게 2%였던 게 지금은 6% 올라갔으니까 이게 고금리다라고 느끼는 거고, 그래서 이 금리가 좀 더 안정이 되고 나면 아마도 경제 성장률과 맞물려서 가격이 좀 하향 안정화 될 것이다 라고 보고, 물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음.
안 떨어졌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그건 왜 그렇게 느끼시냐면 내가 가고자 하는 쳐다보는 그 아파트 동네나 또는 우리 같은 동네에도 어떤 아파트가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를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안 떨어졌다고 느끼는 겁니다. 체감상 내가 원하는 가격은 이 아파트는 얼마면 내가 사겠는데 아직 안 떨어졌어. 그러니까 안 떨어졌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 아파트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안 떨어졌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단지 세대수가 좀 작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거래의 데이터가 많지 않다 보니까 안 떨어졌던데?
음. 음.
라고 하는 거죠.
음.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 논리로 따지면 2014년도에 거래가 마지막으로 되는 아파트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아파트가 2억 얼마였거든요. 그럼 지금 그분한테 그 가격에 팔라면 팔겠어요? 다 내가 바라보는 지역과 그 환경이 다른 아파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안 떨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11월 달 들어서 특히 가격은 하락으로 방향을 틀었다. 그분들은 특히 집을 갖고자 하는 욕구를 갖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봐요, 저는.
네.
왜냐하면 경제적인 측면으로 머리가 그쪽으로 깨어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저는 그 시기에 그 생각 못하고 살았었어요, 솔직히.
음. 음.
그런데 지금 MZ세대들은 저희 때보다도 훨씬 더 현명하고 똑똑하단 말이죠.
네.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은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분들이 무리해서 문제가 생겼냐면 집값이 더 오른다, 지금이 가장 싸다라는 말을 듣고 맹신한 겁니다. 근데 그거는 보통 그런 뉴스는 사실 그 뉴스가 아니고 기자님 계시지만 협찬받은 광고성 기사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기사에 현혹되면, 그런 기사를 보면 이게 사실이라고 믿게 되는 일종의 프로파간다스, 스핀닥터 같은 것들 기사를 보고 그렇게 느낀다는 것은 본인이 가격을 정해서 어떤 아파트를 구매할 때 혼란을 주는 거죠.
음.
예, 그런 거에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24년은 자신 있으면 사라. 대출의 양을 줄여라. 아니면 관망해라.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거죠.
음.